명나라 가고 청나라 온다고 하지만 예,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은 이제 희나라가 가고 이제 길나라가 온 거예요.
네. 어.
전한길 씨가 갖고 있는 영향력이 이번 그 경선 과정에서 꽤 많이 드러날 것 같아요.
네. 국민의힘이 지금 어제 이제 윤리위에서 전한길, 요분이 이제 최고의 화두죠. 전한길 강사에 대해서 징계를 뭐 이제 개시하겠다고 했는데 정작 뭐 당일에 뭐 제명까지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거론, 여론들이 나왔었는데 결과를 까보니까 십사 일에 소명을 들어보고 결정하겠다. 이렇게 약간 한발 후퇴하는 것 같은 입장이 나왔어요. 이게 뭐 시간 끌기냐, 뭐 전한길 눈치 보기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우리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제명까지 거론되고 있다라고 해서 우리 당이 제대로 방향을 잡았구나 생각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시간 끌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제가 어제 뭐 당직, 주요 당직을 맡으신 분과 잠깐 티타임을 가졌었는데 과거에도 이렇게 그 소명 절차 없이 일방적으로 당일에 그 제재 조치가 났을 경우에 이게 법적으로 문제를 삼을 경우에는 상당히 그 문제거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해갖고 소명 기회를 주지 않고 어, 제명까지 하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전반적인 분위기는 저는 여상원 그 윤리위원장이잖아요. 그분이 얘기하신 것들을 종합해 보면 출당 권유 이상의 고강도 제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민주당에서 이춘석 의원 이제 뭐 주식거래, 차명 주식거래가 이제 의혹이 불거졌을 때 그때 민주당은 바로 제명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듣기로는 그 문제가 불거진 날 이제 최, 이언주 최고위원이 이제 그 뭐야 이춘석 의원을 만나서 소명을 듣고 그 다음에 바로 제명하는 절차로 신속 진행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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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에 비해서 이제 뭐 본인 소명을 이유로 국민의힘에서는 지연을 하고 있는데 이걸 두고도 좀 차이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청래를 보유한 민주당을 요즘 국민의힘이 부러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정청래 되면은 뭐 국민의힘에게 좋네, 뭐 잘된 일이네, 박수를 쳤는데 이게 정치가 뜻대로 안 된다는 거 이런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잘못된 일이 일어났을 때 사실 지도부가 신속하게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지금까지 정치사를 보면 뭐 국민의힘도 저희 민주당도 과거에 그러지 못했던 적이 상당히 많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일 다 저질러지고 지지율도 다 까먹고 나서 그때서야 또 어거지로 하니까 하나만한 일이 되는 거잖아요.
음.
저는 이제 우리 정강희 선배 같은 경우는 뭐 전한길 씨와 관련해 가지고 출당 조치 될 것 같다, 권유될 것 같다, 저는 택도 없는 소리다.
네. <laughs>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당원권 정지를 두고 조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보수 유튜버의 채널에 가서 구독을 누르고 봤습니다.
네. 네. 아우, 저... 네.
인내심을 가지고.
네.
가관이에요, 가관. 최고위원 이제 출마하신 분 네 분이서 이제 그 유튜버 분이 사회 보고 또 다른 두 명의 유튜버가 또 이제 면접관 나오셔서 그 중에 한 분이 전한길 선생님이세요.
아, 예. 네. 네.
근데 이분에 대해서 당에서 징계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서로 그냥 뭐 내가 더 지킨다, 뭐 이게 말이 되냐, 뭐 이런 식이에요.
예.
전한길 선생님에 대해서는 어, 저는 제대로 된 조치 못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정청래를 보유한 민주당을 부러워한다. <laughs> 한번 그 말이 언제까지 유효기간이 있는지 한번 제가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정청래 이거 보니까 명나라 가고 청나라 준비한다 이런 얘기들도 지금 민주당 내에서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와, 노력 많이
명청 대책이
네.
했다.
<laughs>
뭐 먼 얘기지만 저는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지금처럼 민주당을 이끈다면 민주당의 미래는 없습니다.
네.
뭐 재집권, 그러니까 정권 재창출, 지금 정청래 당대표처럼 당 운영에서는 꿈도 꾸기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네.
그 우리 그 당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저는 전한길 씨 유튜브, 그러니까 보수 유튜버에 나간 그 최고위원 후보들의 행동이 옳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게 안 나가도 좋았을 것 같은데 나갔으니까 아마 나가게 되면은 거기서 이게 자가 발전이 훨씬 더 강해지거든요.
음. 네.
어, 그런 경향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 대변인께서는 이제 명나라 가고 청나라 온다고 하지만 예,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은 이제 희나라가 가고 이제 길나라가 온 거예요.
네. 어.
그런데 사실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도 사실 흥행이 안 됐는데 이 전한길 선생님이 딱 등장함으로 해서 완전히 컨벤션 효과가 제대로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뭐 일괄 또 좋은 면은 있는 것 같다.
어.
전한길 씨가 갖고 있는 영향력이 이번 그 경선 과정에서 꽤 많이 드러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분이 갖고 있는 히든 카드가 어느 정도였는지가 드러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십만 명을 데리고 우리 당에 들어와서 나한테 어?
네.
허락을 받는 사람이 당대표 되고 최고위원 된다. 이거는 굉장히 과장돼 있다고 보고, 근데 또 당선인의 윤곽만 보면 우리가 예상해 보면은 공교롭게 또 전한길 씨의 온정적인 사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네. 어.
그거는 근데 우연이지, 그게
<laughs>
앞뒤가 안 맞아.
아니 우연이지 그게 전한길 씨가 밀었기 때문에 이분이 당선되는 게 아니라,
영향력은 없는데, 어?
아, 근데 그렇게 되면 전한길 씨에 대해서 뭐 말씀하신 대로 뭐 이런 탈당 권유 이상의 중징계가 나올 가능성은 더 낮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번에는 이번 지도부는 송언석 비대위원장하고 윤리위원장도 어, 지금 여상원 위원장이 맡고 있잖아요. 이분들의 의지는 지금 언론 보도나 어, 당내 분위기만 놓고 보면 출당 권유 이상의 조치가 나올 거예요.
세게 간다? 아, 근데 그러면 유력 후보가 만약에 됐어요. 그러면 전한길 씨에 대한 제재를 풀어줄 수도 있겠네요?
아, 그건 제가 좀 걱정하는 바인데, 아, 그걸 사실 제가 걱정하는 바예요.
네.
어? 이번에는 그 출당 권유 이상의 고강도 제재가 나왔는데 본인이 되면은 공약으로 어, 나 이번에 예를 들어서 십사 일 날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유력 후보가 내가 이번에 되면 이분에 대한 그, 그 사면하겠다.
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사면 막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laughs> 아니 사면 막, 막 하잖아요.
<laughs> 거기 이재명 나와 또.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 저는 실제 당대표가 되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이런 전당대회가 지금 찬탄 반탄 뭐 하면서 김, 전한길을 두고 싸우고 있는데 사실 또 다른 변수는 이제 한동훈 전 대표 아닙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어제 이제 광주의 전남도당 취임식에 이제 참석을 하면서 존재감을 드러냈어요. 어제 광주를 찾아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좀 약간 극우에 매몰된 것 같은 이런 국민의힘 전당대회 좀 새로운 분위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지 않겠냐 뭐 이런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한동훈 전 대표의 움직임이 약간 이런 찬탄파들에 대한 좀 지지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그 한동훈 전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선택해야 한다. 우리 당원들이 선택해야 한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주장하는 내란 정당 프레임에 옥매어서 그래서 소멸의 길로 갈 건지 그 프레임을 극복하고 우리 계엄을 극복했었던 정당으로 가야 하는지 선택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혁신과 쇄신의 목소리를 냈던 사람은 공감하는 사람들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네. 음.
지금 전체 구도가 그 찬탄 반탄, 지난 오월 삼일에 있었던 대통령 후보 그 선정할 때랑 똑같아요. 네 명의 후보가 결정됐는데 그 가운데 두 명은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이고 두 명은 반대했던 사람인데, 근데 인물 경쟁력만 놓고 보면 탄핵에 찬성했었던 사람들 쪽의 인물 경쟁력은 좀 떨어졌죠.
음.
왜냐하면 한 자리를 한동훈 전 대표가 있었는데 조경태 의원이 하고 있고, 반대로 당시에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장동혁 의원이 들어갔잖아요. 이쪽은 인물 경쟁력 면에서 그때보다 강화된 측면이 있는 것 같고 우리 쪽은 약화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나타났던 당심은 대략 육 대 사였잖아요.
네. 네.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이 육십 퍼센트, 당심 기준입니다.
네.
근데 그게 크게 많이 변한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당원들 또는 뭐 국민의힘 지지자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하는 걸 보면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들이 대략 육십 퍼센트 가까운 지지율을 얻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뭐 크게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인물 경쟁력은 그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들 쪽에 커졌다.
음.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도 당 대선 후보를 지내면서 본인의 정치적 체급이 굉장히 커졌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그 개혁과 쇄신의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운 그 당대표 선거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거기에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힘을 실어줬는데 본인이 직접 뛰었을 때만큼의 득표력을 갖고 갈 수 있겠습니까?
그건 좀 어렵죠.
선거 아무리 많이 뛰어봐도 자기처럼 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요.
그 한동훈 전 대표가 본인이 출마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리 그 혁신의 목소리를 당에 전달하려고 한다고 해도 그게 온전히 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되고, 특히 이게 전남 도당위원장 취임식이기 때문에 간 겁니다.
음.
아니, 다른 지역 같았으면 가지도 않았을 거예요.
아.
김화진, 예, 김화진 전남 도당위원장이 호남이라는 척박한 땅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한동훈 전 대표도 과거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호남을 포기하는 것을 포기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호남이라?
호남을 포기하는 정당이 돼서는 안 된다는 강한 그 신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시간을 내서 갔었던 거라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이게 뭐 한번 여기서 그럼 국민의힘 전당대회 주제로 체크포인트 이제 다섯 자 답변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제 질문을 드리면 꼭 다섯 자로 답변 주셔야 돼요. 먼저 이제 두 분께 공동으로 여쭐게요. 이제 김문수 혹은 장동혁 이제 반, 반혁신파, 반탄파가 이제 당대표가 된다. 그럼 국민의 운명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김문수, 장동혁 두 분 가운데 한 명이 되면 다섯 글자는 Que sera sera.
케세라세라.
This shall pass too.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거잖아요.
예.
영어 공부 많이 했네.
그럼 말은 거창한데 그냥 뭐 내 할 바 아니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조경태, 안철수 후보 가운데 지금 가능성 굉장히 낮다고 봅니다.
<laughs>
이 두 분이 되면은 다섯 글자는 이제 돌아온 탕아, 신약성서 루카복음서 십오 장에 보면 속썩이는 좀 맏아들 같은 느낌을 우리 국민의힘에 대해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네. 어우, 굉장히 고급지네.
우리 중도 보수 진영에서 그분들이 이제 반성하고 회개하고 더 잘하겠다라는 쇄신과 혁신의 목소리를 냈을 때 돌아온 탕아처럼 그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줬던 아버지처럼 우리 당을 받아줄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똑같은 걸로 우리 강 대변인님.
준비 안 했을 거예요.
아, 많이 하신 것 같.
이 지금 여당 됐다고 조금 해이해졌어.
<laughs>
형 봐, 지금 깨알같이 다 정리하고 왔어.
그러니까 어, 친필이야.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장, 김문수, 장동혁 후보가 되면 안 됐다 크크.
네. 네. 안 됐다, 크크.
어, 그리고 이제 뭐 그나마 이제 조경태, 안철수 후보가 되면 잘 됐네 크크.
어. 안철수. 음. <laughs> 왜 이렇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
아니 왜냐면
너무 소수 여당, 소수 야당이라고.
지금 준비 잘 안 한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거 뭐 거의 뭐 인터넷 댓글 쓰는 거 마냥 뭐 크크하고 때우고 말이야.
여당 된 다음에 지금 오만해졌어.
댓글이 재밌습니다. 댓글 보면 중독입니다.
아니 이거 재미도 없지.
저는 솔직히 다섯 글자라고 할 줄 몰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섯 글자면 크크크 했을 거 아니에요.
다섯 글자가 상당히 고민되네. 아니 네 글자면 차라리 뭐 사자성어라도 얘기하는데 두 글자면 메롱 이러든지 하려고 했는데.
<laughs> 크하고. <laughs>